안녕, 친구들! 큐티하니의 큐티예요. 오늘 큐티와 함께 나눠볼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. 큐티하니로는 백삼십이 페이지예요. 큐티하니 친구들 모두 모두 큐티할 준비 됐나요? 그럼 시작해볼까요? 큐티 하니. 큐티 하니. 게으름 피우지 말고 얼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자고 어서. 좋은 생각이야. 빨리 하고 우리도 좀 쉬는 게 좋겠어. 어우, 계속 예수를 때렸더니 너무 피곤하지 뭐야. 어이, 예수, 마지막으로 죽기 전에 하고 싶은 말이라도 있나? 흠. 꿀이라도 드셨나? 아무 말도 못하는군. 그럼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? 그러자고. 거기 제일 큰 못 하나 주게. 어디부터 하면 좋을까? 팔목? 아님 발목? 내가 팔목 할 테니 자네는 발목을 맞는 게 좋겠어. 좋아, 좋아. 그러자고. 자, 다 됐지? 벌써 아침 아홉 시가 되었군. 우리 예수가 입던 옷을 어떻게 나눌지 제비뽑기나 하고 헤어지는 게 어때? 좋지. 그런데 아차차, 이걸 빼먹었군. 이 명패를 안 붙였어. 어떤 명패인데? 중요한 건가? 어디 한번 큰 소리로 읽어줘봐. 아주 중요한 거지. 여기 말이지, 뭐라고 쓰여 있냐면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여있네. 아하하, 왕이 십자가에 달려있네. 아, 진짜 웃겨. 아이고 배야. 허허허. 자칭 유대인의 왕이요. 잘 가시게나. 꼴 좋다. 저 사람이 글쎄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지 뭐야. 그래? 어이 예수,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스스로 구원해보지 그래. 얼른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고. 저 사람은 남은 구원해도 스스로는 구원할 수 없나 봐요. 호호호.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여, 다시 한번 말하겠다. 지금 당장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시지. 그렇다면 예수 자네가 하나님의 아들인 걸 우리가 믿을 수 있겠어. 하하하.
큐티하니 친구들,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. 얼마나 아프고 고통스러우셨을까요? 그런데도 우리 예수님은요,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의 고통을 견디셨어요. 우리는 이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어요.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것이 힘들 때도 있어요. 그렇지만 그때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의 고통을 견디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. 그리고 그 사랑을 우리 가족과 친구, 이웃에게 전해야 돼요. 그럼 큐티하는 친구들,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전하기로 우리 약속해요. 토요일 주일은 엄마 아빠와 함께 또는 스스로 큐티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만나요. 안녕!